자, 육 번입니다. 정육면체 모양의 어항 안에 작은 정육면체 모양의 물체를 넣고 물을 가득 채운 후에 물속의 물체를 꺼내면 물의 높이가 몇 센티미터 내려가는지 구하시오. 자, 요 문제는 이런 겁니다. 요 물체를 빼게 되면 요 물체의 부피만큼이, 그러니까 이만큼 높이가 줄어들다 칠게요. 그러니까 이 부피만큼이 어, 높이가 낮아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부피가, 낮아진 부피가 요 부피랑 같아져야 됩니다. 그러면 얘의 부피는 요 부피랑 같아져야 되니까 요 부피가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정육면체니까 이십. 자, 요 부피는 요 높이를 x라고 할게요. 가로 사십, 세로 사십, 사십 곱하기 사십 곱하기 x가 되잖아요. 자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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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약분하고 <clears throat> 사로 약분하고 사로 약분하면 오 남죠. 그러니까 x는 오가 됩니다. 낮아진 물의 높이가 오 센티미터가 된다, 이런 얘기예요.